마귀가 우리를 제일 겁내는 것이 뭐냐면 기도를 겁냅니다. 기도는 사실 내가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 혼자 한다면 기도 아무 힘이 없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 주님이 그 기도 속에서 실제로 움직이셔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기 때문에 이 기도는 우리가 소원이 있어서 하나님 좀 도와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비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주님이 기도하라고 부탁했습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까? 예, 이게 중요한 겁니다. 주님 기도에 대한 응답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이 예수님은 기도에 대한 응답을 약속했는데, 바로 요한복음 16장 24절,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다. 구하라 그럼 받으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랬습니다. 그 예수님의 모든 생애가 우리 기도하고 연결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겁니다. 동행. 그러니까 기도는 마귀가 볼 때 엄청난 두려움이에요. 그러니까 기도만 못하게 하면 100% 실패입니다. 그러니까 자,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너희를 밀가부로 하려고 요구했다는 것은 막 갖고 노는 겁니다. 밀이 얼마나 가볍습니까? 이렇게 막 까불 때 보면 막, 근데 마귀가요 우리를 마음대로 까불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이겁니다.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내가 도와주겠다 이렇게 하면 이해가 됩니다. 근데 왜 기도를 말씀할까요? 실제로 예수님은 이 기도가 예수님이 하는 기도나 우리가 하는 기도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9장 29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28절에 보니까 그 태어날 때부터 기먹고 또 벙어리 되고 간질이 걸려서 불도 물도 막 늘어미는 이 아들 데리고 있는 아버지, 제자들 앞에 와서는 그것이 치료가 되지 못하고 망신만 당했죠. 예수님이 그걸 고쳤습니다. 우리는 왜 못 고쳤습니까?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그랬습니다.
그럼 이거 어떤 기도일까요? 사실 우리가 기도하면서요, 이 기도 속에 하나님이 강력한 역사가 있는 걸 의심하면 안 돼요. 의심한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은 이런 사람 주께 얻기를 생각하라. 생각하지도 말라, <laughs> 생각하지도 말라 했어요. 왜? 두 마음 품어 정함이 없는 자는 건 하나님께 마음을 완벽히 두고 기도할 때 응답이 올 때는 그 응답이 뭡니까? 믿음과 바로 직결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응답할까? 근데 응답되고 나면 아우, 될 때가 돼서 된 것 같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했다고 조금 인정도 하고 싶고, 아니면 이건 풀릴 때가 돼서 풀린 거야. 우리는요, 하나님이 한 것에 대한 전폭적인 신뢰에 대한 믿음을 갖지 못하면요, 내가 하나님이 지금 응답했는데도 확신이 없었잖아요. 뭐 하나님께서 다음에 주시는 응답도 우리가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기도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기도는 하루에 몇 번 하라 했습니까? 쉬지 말고 하라는 이유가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것은 계속 마귀의 공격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좀 기도한다는 것은요, 자, 시몬아, 시몬아. 시몬이 누굽니까? 베드로죠. 그러면 베드로가 지금 제자들 가운데서 어떻습니까? 지위가 제일 마지막이에요. 그래도 반장이에요. <laughs> 수제자죠. 반장급이죠. <laughs> 제자가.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흔들린다는데 다른 제자는 말할 것도 없어요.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너를 늘 밀가부로 하려고 요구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사단의 요구를 이미 아셨습니다. 그런데 너희들 기도하지 않아. 왜? 내가 기도를 부탁해도 너희들 기도하지 않을 거야. 왜? 주님 다 아신 거예요. 이 제자들은 기도에 대한 믿음을 확실하게 갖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근데 내가 기도하마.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근데 예수님이 기도하신다니 우리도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보통 사람들인지 아십니까? 예수님과 3동안 따라다니고 우리가요, 주님 말씀할 때 배도 그물도 버리고 따라왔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말해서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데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대단합니다. 근데 이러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하루도 못 간다. 24시간도 안 간다는 겁니다. 지금 저녁 때인데 곧 배신한다는 거죠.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라 하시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요, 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하냐.
이걸 성도들이 가르쳐야 되는데, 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가지고 이제부터 우리가 뭘 하라는 겁니까? 기도하라는 겁니다. 자, 우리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보십시다. 요한복음 14장 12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한 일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할렐루야. 놀랍죠? 누가 행한다고요? 예수님이 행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16장 보십시다. 왜냐하면 23절 24절입니다. 16장. 그날에 너희가 내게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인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으나 구하라 그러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할렐루야. 이게 언제 지금 14장, 15장, 16장은 예수님의 고별 설교죠. 이게 마지막 설교고, 그다음 17장은 예수님의 기도고, 10장은 제가 예수님 기도해요. 요한복음 10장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기도하죠 지금. 이게 전부 기도입니다. 18장은 뭡니까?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는 장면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 땅에 이루시는 것은 우리 기도 응답이에요. 할렐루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우리 죄가 용서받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다 열리는 거예요. 우리가 앞으로 하늘나라 가는 건 뭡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예요. 이 땅에서 우리가 믿음에 승리하는 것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기도함으로 이 땅에 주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살며 마침내 우리 이 땅의 삶이 끝나면 주님의 생명을 입고 영원한 생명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마귀는요, 우리를 막 흔들어요. 기도하면 마귀가 겁내는 거 아니에요. 흔들어. 그 마귀는 밀가루도 까보니까요, 우리가 절대 기분도 기도하는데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어. 마귀는 기분도 막 조정하는 거예요. 막 흔들어.
그래서 갑자기 머리가 막 아프게 하기도 하고 기분 나쁘게 하기도 하고 별별 방법을 가지고 우리를 기도에 타격을 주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기도의 줄을 딱 붙잡고 있으면요, 마귀가 공격 못 왔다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승리는 뭡니까? 기도의 승리입니다. 그 제자들은 이 마지막, 그러니까 3년 동안 공생애에서 제자들은요, 다른 건 다 했지만 어디에서 실패하냐면 기도에서 결정적으로 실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정을 따라가면요, 마귀는 감정을 흔들어요. 몸을 따라가면요, 몸을 흔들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마귀는 밀가루로 흔들어서 제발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이유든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놀랍죠? 예수님은 밀가루로 마귀가 까부는 걸 나는 안다. 예상외로요, 오늘 기독교인들이요, 정말 기도해서 무수하게 실패하고 있습니다. 지금 만난 문제는요, 기도로 주님이 강력하게 개입할 문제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함으로, 기도함으로. 그래서 오늘도 이 저녁에 우리가 기도하면 기도로 이 목을 탁 잡아요. 또 기분을 쫙 다운시켜요. 또 몸을 막 옥신옥신하게 만들기도 해요. 마귀는요, 여러분이 기도하지 못한 최고로 나쁜 조건들을 만들어요. 절대 속으면 안 돼. 할렐루야. 나는 기도하리라. 그러니까 마귀가 내 생각까지도 마귀는 뚫고 있거든요. 주님이 우리 생각을 아시고 마귀도 우리 생각을 알아요. 절대로 우리 오늘 이 밤에 기도에 물러가지 마십시다. 승리하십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는 오늘 이 저녁에 나온 분들에게 너무나 감사한 것은요, 그 기도 자리 나온까지 보통 결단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사실 쉽지 않아요. 기도로 얻는 복이 얼마나 크냐 마귀는 알기 때문에요. 기도를 무력화시켜버리면 우리는요, 사실은 마귀가 볼 땐 전혀 우리는 상대가 아니에요. 오늘 이 저녁에도 기도로 승리하십시다. 할렐루야. 마귀가 밀가부도 까부는 그 까불리면 안 됩니다. 묵직하게 오늘 기도하리라. 할렐루야.